아저씨 하스스톤 패치 내역 보고 가세요. 아, 패치 얘기 한번 할까요? 자, 해골마 비용이 7에서 8로 증가했다. 이거는 근데 해골마는 처음 나왔을 때부터 지금까지 공용카드 중에 약간 OP카드로서 항상 많이 쓰이고 있었죠. 어그로 덱이나 템포 덱에서 정말 많이 쓰이던 카드였고, 실제로 필드에 한 장이 있어야 된다는 어떤 조건이 있긴 하지만 그게 있기만 하다면 7코 5에다가 44 더하면 7코 99에 도발까지 있는 아주 좋은 스탯이었어요. 그래서 누구나 좋을 거라고 예상을 했었는데 실제로 쓰니까 더 좋게 쓰여져서 얘는 좀 어느 정도의 너프가 필요하다고 생각을 했고 잘 너프를 한 것 같습니다. 근데 8코 5에 44 도발을 하더라도 8코에 99 도발이거든. 무색껍질 수호정령보다 좋아요. 저는 8코가 돼도 쓰일 수도 있다고 생각합니다. 물론 예전만큼 잘 쓰진 않겠지만 8코가 됐음에도 불구하고 충분히 쓰일 만한 가치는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아예 못 쓰거나 사장되진 않을 것 같아요. 네, 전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쵸. 아무래도 7코, 8코 차이가 좀 있긴 한데 8코 정도라도 충분히 한 장 정도 쓸 수 있어요. 자, 징그러운 지하벌레 공격력이 5에서 1로. 내가 이거 보고 깜짝 놀랐어. 5에서 2로 감소하면요 7코 2호인데 나중에 물론 뭐 공짜로 쓸 수 있어. 템포 잡기 좋을 수는 있겠지. 도적이요. 이거 쓰면 6코에 이거 0코로 내고 아니면 해골마랑 같이 바를 수도 있겠지. 근데 너무 구리게 너프가 됐어요. 공격력이 3만 됐어도 모르겠는데 2호는요. 필드 유지력은 좋아. 보통 이 징그러운 지하벌레는 언제 쓰냐면 어그로 덱이나 템포 덱에서 써야 되는데 공격력이 2가 되면요 전혀 압박이 되지 않아요. 이거는 거의 뭐 너무 못 쓸 만큼 안 좋아졌다고 생각을 해요. 이거를 넣고 쓰려면 억지로 쓸 수 있겠지. 근데 이거 쓰니 다른 카드 한 장 더 넣을 것 같아요. 솔직히 만약에 리치왕 안 쓰는 도적에선 이거 대신 리치왕 한 장 넣으면 되겠고요. 그게 아니라면 이거 대신에 뭐 예전에 원래 쓰던 대로 무슨 저 뭐야 어? 저 뭐야 아, 뭘 써도 이거보단 좋아. 이거 너무 구려요. 이거는 좀 공격력이 너무 낮춰졌어. 자, 패치스 돌진 능력이 삭제됐습니다. 이것도 쓰레기 됐죠? 이거 물론 덱 압축시켜서 해적 뽑아서 해적 버프 좀 줬다고 하지만 어그로 덱에서 쓸 수 있었던 건 <laughs> 돌진이 없어진 패치스는요 왜 씁니까?
아, 돌진 없으면 패치스 왜 써요? 아무도 안 쓰죠. 예. 덱 압축 효과만 쓸 거면 뭐 손패 모은 하이랜더 사제에서도 패치 쓰고 이거 써서 하이랜드로 덱 압축 시키지 왜 안 썼겠어? 이거 안 써요. 패치스는 안 씁니다. 돌진 없어진 건 쓰레기예요. 라자는요, 능력이 다음같이 변경됐습니다. 전투의 함성, 내 덱에 똑같은 카드가 나왔다면 내 영웅의 능력이 1이 됩니다. 원래는 비용이 0이 되는 건데 1이 됐는데 라자 자체만 봤을 때는 하이랜더 덱에서 5코 5에 0 되는 거 그냥 뭐 overstat 아니에요. 근데 얘가 죽음의 기사 안두인을 만나면서 하이랜더 사제라는 아주 사기급 라자 내고 5코 라자 8턴 안두인 내면 그때부터는 지기가 힘들 만큼 사기가 됐어요. 그래서 얘가 너프가 됐는데 하이랜더만 보면 5코 5에 1이 되는 건 괜찮아요. 근데 그게 아니라 라자 자체만 봤을 때는 너무 좀 안 좋아졌어.
이 와중에 노루는 하나도 타격이 없네.
노르는 뭐. 근데 결국 하이랜더 사제 봤을 때는 이 정도 너프는 괜찮은 것 같아요. 왜냐면 하이랜더 사제가 결국 안두인 변신하고 라자가 내게 되면 1코스트 정도 소비해서 영능 쓰는 것도 중요할 것 같거든? 홍관전 1려고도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근데 이게 어떤 차이가 있냐면 나중에 그게 안 돼. 우리 맨날 하는 거 있잖아. 영능 때리고 벨렌, 정분, 영능.
좀 센 것 같다고 건의하면 쓰레기로 만들어버리는 클래스.
안 돼. 이게 영능, 벨렌, 영능, 정분, 영능 이렇게 하면서 데미지를 줘야 되는데 이제는 벨렌, 영능, 정분 쓰면 10코스트야. 그래서 안 돼. 그래서 그런 연계가 안 되기 때문에 1코스트 늘어난 건 하이랜드한테 엄청난 큰 타격이에요.
해도떡방 가자.
그래서 이제 어떻게 될 거냐면 흑마법사 있죠. 흑마법사가 더더욱 미쳐 날뛸 거고요. 그걸 카운터 치기 위해서 컨트롤 죽기 법사나 퀘스트 법사 같은 게 나올 거고요. 패치스랑 징지벌, 해골마가 너프된 상황에서 어그로 덱은 힘이 엄청 많이 빠질 겁니다.
레벨 가기 전에 가루 그대로 돌려주는 개념 패치 강자드 인정합니다.
이러면은 어그로 덱 힘이 너무 많이 빠질 거고 컨트롤 덱 힘이 들 건데 컨트롤 덱을 카운터 치기 위해서 드루이드 여전하죠. 외눈깨비 무조건 한 장씩 들어갑니다. 그리고 혹시 그래도 남아있을 어그로 덱을 막기 위해서 조금 수비적인 어그로 덱을 하면서 버티면서 후반 뒷심을 넣는 슈퍼 란듐 법사가 유행을 하겠죠. 여기까지입니다. 좋네요. 이번 하스스톤 패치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방금 얘기한 대로 생각합니다. 어그로는 뭘 써야 되는 것 같고 하이랜드는 저렇게 너프해서 하이랜드는 이렇게 해도 쓸 수 있어요. 근데 이렇게 되면 흑마법사의 어떤 템포를 따라가기가 좀 힘들 것 같아요. 지금 이렇게 되면 1tier는 드루이드나 흑마법사인데 드루이드는 뭐 외눈깨비 쓴다고 해도
이럴거면 흑마 보물상자도 1코 올리던지 서약 1코 올리던지 해야 하는거 아님? 큐브 흑마 날라댕길 거 같은데요.
흑마에 건드리려면 흑마 보물상자는 공용카드라서 건드리기가 좀 애매하고, 서약은요, 서약 때문에 센 게 아니에요. 마나리의 해골이나 지배당한 졸개를 건드려야 돼요. 왜냐면 처음에 나왔을 때 공허군주를 안 쓴다 구리다라고 했던 이유가 걔네를 코스트를 소모해서 내는 게 안 좋았던 거지, 마나리의 졸개나 마나리의 해골이나 지배당한 졸개로 나와서 이게 센 거랐기 때문에, 만약에 파멸의 소병도 2장 버리는 페널티가 있고 공허군주도 9코스트라는 너무 무거운 카드가 있어서 그런 건데 그 2장이 저거 해서 그런 거예요. 그래서 졸개 코스트를 좀 올리거나 마나리의 해골을 소환할 때마다 뭐 내구도를 감소하게 한다거나, 그러면서 내구도 한 2만 주거나 뭐 이런 식으로 해야 되지 않을까? 모르겠어요. 좀 어렵네요. 징집월 너프는 했어야 했음. 징집월 2호 적당하긴 한 솔직히 4코 이상 소모해서 낸 적도 거의 없는 말려도 3코에 내는 카드를 생각하고 있고, 3코 5 진짜 토 나온 카드였음. 0, 2코 사이 내다낭 따만 깡스테 누누도 그렇지. 그러니까 징집월 세긴 한데 지금은 너무 약해졌어. 저는 좀 그렇게 생각해요. 이게 재평가되나요? 2점 돌진 없으면 손에 잡힐 시 멧돼지보다 한참 못한 카드인데 이게 해작. 제가 그때 그랬잖아요. 패치스도 원래 안 쓴다고 하니까 어그로덱 흥행하면서 그러는 거지. 2점 줬어 10점 만점에. 이 개구리에 누가 써요. 이거 쓰니 미라우스 마나스톰 쓰지.